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영현입니다. 오늘은 레드벨벳과 트와이스 여러분들께, 그리고 레드벨벳과 트와이스를 좋아하는 팬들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레드벨벳과 트와이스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 여그룹입니다. 실제로 이 두 그룹의 노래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그 노래를 들으면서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한국을 대표하는 이 두 여그룹 노래 가운데 귀신의 목소리가 들어있다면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이 두 그룹의 노래 가운데 이 귀신의 목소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이 두 그룹의 노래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빙글빙글 돌아요. 다들 똑같죠. 마침내 마주친 눈빛 Peekaboo 새로워요. 사랑인가요? 내 친구. I wanna hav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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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nd more. 멈추기 싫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More.
I wanna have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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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and more. 멈추기 싫어 more, more, more and more. 그러니 한 번 더.
More.
여러분, 얼마나 충격적입니까? 이 두 그룹의 노래를 뒤로 돌려봤더니 귀신의 목소리가 들리고 자기가 누구인지에서 밝히고 또 자기와 반대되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욕하는 목소리가 그 가운데 녹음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실제로 backward masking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많은 가요들 가운데 이러한 기술들이 도입되어서 노래를 뒤로 돌리면 그 노래 가운데 진짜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방송 프로그램에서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우리가 그 영상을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소름돋는 가요괴담 1위는 서태지와 아이들의 노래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 노래를 거꾸로 들어보면, 거꾸로 틀어보면 악마의 소리가 나온다는 괴이한 소문이 번지고 있습니다.
실제 뉴스 영상이에요.
어.
자, 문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거꾸로 재생하면 어떻게 들릴까요?
오. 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어쩐지 말이 되는 이 문장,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 신기하다.
이런 괴담들 때문에 서태지님이 사탄 숭배자가 아니냐는 소문까지 돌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역재생이 많은 음악에 의도적으로 활용되기도 했습니다. 제대로 들리는 음원을 먼저 만든 뒤 뒤집어 믹싱해 메시지를 만드는 백마스킹 기법. 김현정님은 떠난 너의 백마스킹을 통해 하고 싶은 말을 숨겨뒀다고 합니다.
음.
무슨 메시지지? 어메?
노래 시작 부분, 의미를 알 수 없게 속삭이는 이 음성. 거꾸로 들어보면 어떻게 들릴까요?
어머, 진짜네.
제발 불법 다운로드하지 맙시다. 이렇게 의도적으로 역재생 음성을 넣은 곡은 문장이 정확히 들리죠?
어머.
대박이다.
아우, 웬일이야.
하지만 서태지님 노래처럼 의도하지 않았는데 완성된 문장이 들린다면, 애프터스쿨의 곡 너 때문에 가사의 한 부분입니다.
이 노래 좋아.
창밖에 빗소리가 내 맘을 흔들어 너를
티아라의 Roly-Poly에서도 의문의 메시지가 흘러나옵니다.
아, 이거 유명하지.
아, 이거 유명했지.
이건 진짜 유명하지.
나는 너를 찾으러
뭐야?
이거 진짜 소름 돋았어요.
잘 들린다.
네.
아무리 우연이라도 이렇게 소름 끼치는 말로 변할 수 있는 건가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이 영의 세계는 실제라는 겁니다. 마귀의 목소리가 실제적으로 녹음이 되어 있고 마귀를 찬양하는 소리가 실제적으로 많은 가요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살아있고 귀신은 오늘날에도 존재합니다. 근데 그 귀신이 노래 가운데 계속 메시지를 심어주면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 욕을 하고 있고 그 예수님을 죽여버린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말로 귀신은 오늘날도 살아있고 이 귀신이 가장 무서워하는 신, 진짜 살아있는 신은 누구냐? 바로 예수님과 하나님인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계속해서 끊임없이 이 세상에 메시지를 주입하는데 어떠한 메시지를 주입하느냐? 사단을 찬양하고 귀신을 찬양하고 마귀를 찬양하고 그리고 진짜로 살아계신 예수님과 하나님은 찢어버리고 죽이고 숭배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넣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이야기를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사단과 귀신은 살아있고 사단과 귀신이 무서워하는 하나님은 실존하시고 예수님은 실제이십니다. 그리고 이 예수님과 하나님을 없애기 위해서 사단이 가요들에게, 많은 사람들이 듣는 가요들에게 이런 메시지를 숨겨놓아서 가요를 들을 때마다 사람들이 생각하든 생각하지 못하든 무의식 가운데 귀신을 두려워하게 하고 하나님을 멸시하게 하는 마음들을 넣어준 겁니다. 특별히 이것을 의도적으로 넣는 가수들도 있지만 그 가수들은 모르는 상태에서 레드벨벳이나 트와이스라는 유명한 가수들을 이용하여서 이러한 잘못된 귀신의 속삭임들을 사람들에게 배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 누구냐? 바로 레드벨벳과 트와이스의 아이돌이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따르는 팬 여러분들이 가장 이용을 당하고 있고 귀신의 속삭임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레드벨벳과 트와이스 걸그룹 가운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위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여러분이 통로가 되어서 부르고 있는 이 노래들 가운데 어떠한 목소리가 숨겨져 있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 그들의 팬들이라면 그들을 귀신의 목소리로부터 지켜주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